있지 유나의 인기가 망했다고 난리가 나고 있습니다. 신유나 끝났다. 있지는 어제 타이틀곡 언터처블로 컴백하였습니다. 국내 특정 사이트에서 여자 아이돌 인기 투표가 있었고 이것이 몇몇 커뮤니티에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유나는 아예 투표 명단에조차 끼지 못하였는데 이는 국내 네티즌들조차 유나에 대한 관심이 과거보다 굉장히 적어졌다는 것을 의미할 수도 있습니다. 이 투표에는 일만 오천 명이라는 적지 않은 인원이 참여하였지만 공식적인 여론조사는 아니기 때문에 재미로만 보는 순위라고 할 수 있겠으나 네티즌들은 이 순위를 두고 왈가왈부하고 있습니다. 십 위는 도도독이라는 유행어를 낳은 르세라핌 김채원이 차지하였는데 채원의 놀라운 점은 과거부터 지금까지 꾸준한 인기를 자랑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언제나 높은 순위를 차지하지는 못하지만 십 위권 내에 늘 거론되는 인물이 김채원입니다. 구 위는 블랙핑크 지수가 차지하였는데 안보영과 열애설 이후 안타깝게도 사람들 사이에서 언급이 많이 사라진 듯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팔 위는 칼국수가 뭔지 모른다고 말해 아직까지도 크게 논란되고 있는 민지가 차지하였습니다. 민지는 데뷔 초 많은 주목을 받았고 현재도 받고 있지만 팀 내에서 해린에게 상당히 밀리고 있기 때문에 좀처럼 순위 상위권으로 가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네티즌들 사이에서 꾸준히 언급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에 앞으로 민지 인기는 상승 또는 현재와 비슷한 위치에 있을 것이라 예상해볼 수 있습니다. 칠 위는 의외로 수지님이 차지하였는데 최근 넷플릭스 드라마에 출연하였다는 걸 제외하면 딱히 큰 활동이 없었기 때문에 이 인기 순위를 수지 팬들이 만들어낸 게 아니냐는 네티즌들의 오해를 사기도 하였습니다. 여전히 예쁘시고 어지간한 걸그룹 멤버 한 명 데려와도 밀리지 않을 만한 인물이 수지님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육 위에는 특히 남자들에게 점점 더 인기가 계속 상승 중인 뉴진스 해린이 차지하였습니다. 뉴진스라고 하면 사람들은 가장 먼저 해린을 떠올릴 정도로 뉴진스에서 해린의 인기는 상당히 독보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해린아, 너도 칼국수가 뭔지 모르니? 여러분들 이거 농담이에요. 오 위에는 궁극의 아이돌 사실상 사 세대 걸그룹을 제패한 바로 그 여자 아이브의 장원영이 차지하였습니다. 하지만 아이브가 최근 해외 활동에 계속 힘을 실어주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 장원영에 대한 언급이 많이 사라진 게 사실이지만 여전히 국내에서만큼은 장원영 인기가 사실상 일 위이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사 위는 엔믹스 설윤이 차지하였는데 설윤은 장원영, 카리나, 설윤아라며 늘 언급되고는 있지만 항상 이 퍼센트 부족한 듯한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삼 위는 아이브 안유진이 차지하였고 다방면에서 활동하고 있지만 아직까지도 여전히 궁극의 아이돌인 장원영 인기를 넘었다고 보기는 힘든 상황입니다. 이 위는 에스파 윈터가 차지하였는데 윈터는 너무나 예쁘장한 외모 때문에 초등학생부터 성인 남성들에게까지 굉장히 큰 사랑을 골고루 받고 있습니다. 일 위는 에스파 카리나가 차지하였습니다. 일 위는 보통 장원영, 카리나 두 명이 번갈아가며 차지하는 경우가 흔한데 카리나냐 장원영이냐라는 논쟁은 큰 이변이 없는 한 앞으로도 몇 년간은 지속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유나가 해린보다 못났다기보다는 서로 각기 다른 매력으로 사랑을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결론, 사실 저도 칼국수가 뭔지 모릅니다. 이슈에 대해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시청해주셔서 감사.